안녕하세요 여러분, 찌용. 오늘은 몬스터 타이쿤 삼 회차로 찾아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준비의 길을 걸어서 어 잠깐만, 괴물원 수입이 없어! 없어요! 어, 사실 생각보다 몬스터 타이쿤의 반응이 좋아서 영상을 막 찍으려다가 그, 그러다 보니까 오 분 전에 영상이 올라갔단 말이죠. 근데 조회수가 사십사야. 오, 어이, 불안해 죽겠어. 오늘 몬스터 잡다가 죽는 거 아니냐고. 그래서 오늘 조회수가 사십사밖에 안 나와서 그 우리 몬스터 타이쿤 수입이 없어요. 오늘은 한마디로 이제 이 팔 원 가지고 오늘 하루를 <laughs> 생활을 해야 된다 이거죠. 아이, 큰일 났네. 아이, 그래도 이러니 저러니 해도 몬스터 타이쿤 삼 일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돈이 없으니까 아껴야 돼요. 오, 그래, 오늘의 세일 이건 무조건 사야지. 뭐야? 음, 경찰 방패 사자 사자. 경찰 방 구매. 오, 경찰 방패. 그래, 총알이 다 떨어지면 이걸로 탱커 역할이라도 해야지. 음, 상점. 오늘은 어떤 아이템이 생겼을라나? 어, 총이다. Double barrel shotgun. 우와, 새로운 장총이 하나 생겼고 컴뱃 나이프가 생겼네요. 야, 이거 이거 괜찮은데? 잠깐만, 계산을 해보자. Double barrel shotgun이 오 원이고 실버 코인 하나가 오 원인데, 아, 이거 double barrel shotgun은 못 사고 컴뱃 나이프도 뭐야? 아, 못 사네. 와, 오늘 어떡하냐. 이거 새로운 아이템이 생겼는데 이거 쓰지도 못하고 이거 갖고 싶다. 어, 갖고 싶다. 야, 이 잘 빠진 이거 어, 총구 좀 보세요. 아, 갖고 싶은데 돈이 부족해서 못 사. 저 총을 사버리면은 오늘은 몬스터를 잡아오지 못한답니다. 어, 어쩔 수 없죠. 아이, 뭐 관리실로 그대로 갑시다. 에이, 내 돈이 없으니까 사람이 이렇게 서러워요. 어? 관리실로 왔습니다. 자, 이거 은하의 돌 먼저 사자. 은하의 돌, 그래, 은하의 돌 사고 나면은 남는 돈이 사 원밖에 없다니까. 이걸로 뭘 어떻게 버텨? 아, 잠깐만. 가기 전에 총을 좀 사오자. 사 원으로 살 수 있는 총이 어, 이거는 일 원. 요거는, 아, 이것도 못 사네. 그러면은 권총과 총알을 사야겠어요, 이거. 아, 오늘은 권총과 총알밖에 못 사요. 자, 정확히 가서 오늘 잡아야 될 몬스터가 어떤 녀석인지 볼까요? 에? 뭐야 이거? 위험도 별 두 개. 좌표는 사막이고요. 새 종류는? 아, 새 종류의 몬스터? 뭐야 이거, 독수리야? 뭐야? 어이! 뭔가 조금 쉬워 보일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동물 아니야? 위협적으로 보이진 않는데요. 아이, 아무튼 이 녀석이 어떤 녀석인지 한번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준비! 짜잔! 짜잔! 오늘도 쌍권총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자, 전송장치 안으로 들어갑시다. 찌용! 들어와, 들어와. 자, 저는 이제 사막으로 떠납니다. 레버를 당겨주세요.
춤! 오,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어, 어? 에, 뭐야? 에, 사막인가? 아니 뭐 이 컨텐츠 하면서 세계 여행하는 것 같아. 효자 컨텐츠네, 효자 컨텐츠야. 이거 우리 엄마 아빠도 이 컨텐츠 시켜야 되나 이거. 그나저나 어? 그 앙칼진 짹짹이 녀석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자고요. 음, 아우 역시 사막이라 그런지 너무 덥네, 더워. 어우, 여기 나무도 있고 아주 경치가 좋아요. 에? 완전 해외여행 분위기야. 아무래도 오늘 컨텐츠는 조금 빨리 끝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야, 짹짹이 찾기가 정말 힘들어. 왜 하필 도시에서 소환돼가지고 내가 어? 새가 어디 있을까? 어, 뭐야? 뭐 어디서 나타난 거야 이 새는? 어? 잠깐만, 체력이 이십사밖에 안 된다고? 우리 데미지도 별로 안 아픈 줄 알았는데 은근히 아프네요. 어, 야, 근데 저 녀석 하늘을 날아다녀서 총알 떨어지면 답도 없겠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안 맞아, 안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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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방패! 안 맞지롱, 안 맞지롱, 다 튕겨내지롱. 여허, 맞춰봐라, 맞춰봐라. 아, 잠깐만. 야, 뒤로 돌아서 때리는 건 반칙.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방패로 다 막을 수 있어. 방패를 들었다 이거야. 근데 어딜 보면서 나한테 깃털을 날리는 거, 엉덩이에서 지금 뽑아서 날리는 거니? 일로와, 가만히 있어 너. 잠깐만, 이럴 때 사용하려고 내가 수류탄을 갖고 왔지. 수류탄 발사! 어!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잡은 건가? 야, 뭐야, 수류탄으로 한 방에 잡았어! 대박! 오호! 오, 뭐야! 야, 친구 나타났네, 친구! 이, 이번엔 진짜로 나 총, 총총총총총총총! 오, 총총총총총! 우와, 오, 날아가는 거 봐! 어디가? 도망가는 건가? 도망간다. 잘가! 아, 그래, 도망치는 친구를 쫓아서 가는 건 비매너야. 난 비매너 플레이어가 아니라고. 잠깐만, 놓치면 안 되지. 야, 일로와, 일로와. 어디 도망가? 일로와, 나. 어? 이대로 놓치고 마는 건가? 저 괴물 녀석을 잡아야 되는데. 아이, 뭐 한 마리 정도는 놓쳐도 되겠죠? 어, 아주 그래. 한 마리 정도 놓쳤다고 혼나진 않을 거야. <laughs> 음. 오, 이거 봐. 은하의 돌도 반응을 했네요. 야, 그 짹짹이 녀석의 영혼을 가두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몬스터 타이쿤으로 돌아가 볼까요? 호! 어이, 깜짝이야! 아유, 왜 얼굴이 바로 앞에 나타나고 난리야 했지. 소환될 거면 곱게 소환될 거지. 전송장치가. 자, 아무튼 몬스터 타이쿤으로 돌아왔으니까 우리 간만에 몬스터들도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우리 유령 엔더 드래곤은 여전히 엉덩이만 보여주고 있네요. 쟤 한결같아. 한결같아서 좋다 얘. 어? 얘는 어우, 여전히 징그럽네. 우리 몬스터들은 왜 이렇게 한결같아? <laughs> 자, 그리고 여기가 오늘 새로운 우리 짹짹이의 집입니다. 스템팔리안 버드를 위한 사육장!
야, 이게 딱 보면은 그 원래 살던 환경이랑 똑같이 맞춰놨어요. 저기 막 금모 반짝반짝하게 박아놨고요. 사실 저게 제일 비싸요, 여기서. <laughs> 자, 그래서 사막과 비슷하게 구현을 해놨고요. 딱 절벽에다 놔둬서 좀 더 높은, 다른 몬스터들보다 좀 높은 사육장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한번 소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넣으면 나와라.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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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우와! 오, 나왔어, 나왔어. 스테팔리언 버드. 야, 한 마리라서 조금 그럴 수도 있겠다. 하지만 같이 놔두면 싸울 수도 있지 않나요? 어, 이쯤에서 그냥 봐주도록 할게. 어, 친구들은 내가 안 잡아왔어. 안 잡아온 게 아니라 도망치게 냅둔 거긴 한데 귀찮았어. 에, 잠깐만. 벌써부터 유령 엔더 드래곤이랑 싸우려고 어, 이 칸 하나를 두고 신경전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하늘 높이 나는 게 아주 보기가 좋아요. 오, 멋있는데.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되게 쉽게 몬스터를 잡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쉽게 몬스터를 잡으면 다음 회차 때 되게 빡세던데. <laughs> 자, 그거는 다음 회차 때 생각할 문제고요. 몬스터 타이쿤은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으로 이어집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